안녕하세요. 이번에 내 삶의 목적은 무엇인가 책을 집필한 권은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토요일 오후 주말인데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 건강검진이 있어서 병원에 갔다 왔습니다. 어, 근데 뭐 기본적인 검사에서 이제 건강하대요. 어, 그래서 잘 검사 받고 어, 왔는데요. 제가 오늘 이제 어, 건강검진 받으러 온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어, 그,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거기서 또 우연찮게 기다리면서 음, 사람들 표정을 제가 또 보게 됐습니다. 근데 표정이 다들 어, 없어요. 어, 어두워요. 보면은 밝은 표정은 아니었어요. 그래도 표정이 있는 사람들은 누군가 하고 봤더니 이제 간호사 분들이더라고요. 이제 서비스 업종이니까 친절해야 되니까 그나마 직업상 친절하게 어, 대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또 예전에 제 생각이 났습니다. 저도 예전에 그 가장 많이 들었던 말 중에 하나가 그 저한테 말 걸었다가는 뺨 한 대 맞을 것 같은 어, 표정이었다. 그런 인상이었다는 소리를 제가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런 소리 들었어도 어, 크게 와닿지 않았습니다. 음, 저도 제가 그런 표정을 짓는다는 것에 의미를 안 두었고 그게 뭐가 이렇게 중요한가라는 생각에 그냥 지나가 버렸던 것 같아요. 네, 근데, 근데 이 표정이요, 지나고 보니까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만큼 표정은 내 나의 어떤 내면을 보여주는 그 모습인 것 같아요. 내가 행복하지 않거나 내가 어, 좀 부정적인 감정이 무의식 쪽에 있는 사람들은 표정이 밝지가 않아요. 어, 네, 우리 대부분 보면 웃는 상이죠. 그 가만히 있어도 그 사람이 얼굴 표정이 좋고 밝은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내면적으로 뭔가 좀 밝고 행복하고 기분이 좋고 이런 사람들이 있지 않을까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표정이 어두운 사람들은 어쨌든 내면이 이제 좀 밝지 않으니까 그런 표정을 짓는 것인데 이것을 우리가 바꿀 수 없을까요? 어, 아닙니다. 바꿀 수 있더라고요. 어, 저도 그런 표정을, 그 제가 이제 그런 그 안 좋은 표정을 짓는다는 것을 알고 나서 제가 이제 표정을 어, 나도 한번 바꿔봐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시도한 것이 거울 어, 표정이었습니다. 제가 늘 아침 저녁으로 음, 저에게 어, 응원을 주는 거예요. 웃으면서.
아침에 이제 출근하기 전에 음, 화장 다 하고 거울 앞에 서면 이제 가게 이제 나가야 되잖아요. 그 전에 거울에 서 있는 저한테, 거울 속에 있는 저죠. 저한테 항상 은겸아, 우리 오늘도 화이팅하자 하고 화이팅을 거울에 딱 댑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도 오늘 많이 웃자. 그리고 많이 행복하자. 난 무조건 네 편이야. 그러면서 항상 내가 나에게 응원을 주고 용기를 주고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너 오늘 멋지다. 그러면서 내가 나에게 긍정의 말과 웃는 표정을 거울에 보여줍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좀, 처음에 할 때는 좀 저도 오싹했어요. 오글거리고. 근데 우리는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음으로 안 되는 것들을 우리가 행으로 하면 몸과 마음은 하나예요. 우리가 행을 하면 정말 이 마음도 밝아집니다. 그리고 어 뭐 일터에 가서 이제 청소할 때도요, 기분이 좋아요. 왜냐하면 이 마음속에는 항상 스마일, 많이 웃자고 했고 많이 행복하자고 했기 때문에, 내가 나에게 그렇게 해줬기 때문에 이 표정 자체가 뭐 아무런 표정이 없고 뭐 어둡고 이런 표정이 될 수 없죠. 설사 됐다 하더라도 바로 또 이렇게 마음속으로 어, 스마일, 이 표정을 제가 만들어요. 이게요, 정말 어, 저는 음, 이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어, 하루 이십사 시간 뭐 잠자는 시간 이외에는 항상 저를 보게 돼요. 아, 내가 지금 기분이 좋구나. 아, 내가 기분, 기분이 약간 우울하네. 뭐 이런 식으로 저의 어떤 기분 상태를 늘 알아차리게 됩니다. 좋아요. 그리고 이제 퇴근하고 이제 또 잠자기 전에 또 거울을 보잖아요. 그때도 어, 은겸아, 우리 오늘 정말 고생했다. 너 오늘 수고했어. 오늘 좀 어디 어디 일할 때 힘들었지. 근데도 아무 소리 안 하고 항상 긍정적이게 밝게 일하는 모습 보니까, 아, 내가 너한테 너무너무 고맙다. 수고했어. 오늘도 우리 행복하게 어, 웃으면서 우리 좋게 좋은 마음으로 우리 자자. 사랑해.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꼭 해보세요. 왜냐하면 이 표정이 정말 어, 내가 앞으로 우리, 우리가 하루 일정 살아가는데 정말 그 행복하고, 왜냐하면 우리는 행복하게 살아야 되잖아요. 긍정적이게 살아야 되잖아요. 그렇게 살아야 그런 일들이 끌어당겨주는 거니까. 내가 나를 위하는 거거든요. 한번 여러분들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